냥냥 뉴스 속보입니다. 가정에서 빵에 발라 드시거나 요리에 자주 쓰시는 땅콩버터, 지금 바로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. 유명 대형마트인 이마트에서 수입 판매한 땅콩버터 제품에서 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치명적인 독소가 기준치 넘게 검출되어 비상이 걸렸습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오늘 이마트가 수입해 판매 중인 피넛버터 크리미 제품인 안달루시아너츠 대해 판매 중단과 회수 조치를 내렸습니다. 이유는 바로 아플라톡신 때문입니다. 검사 결과 이 제품에서는 곰팡이 독소의 일종인 총 아플라톡신이 기준치보다 초과 검출되었습니다. 아플라톡신은 국제암연구소에서 1군 발암물질로 규정한 성분으로 장기간 섭취할 경우 간 손상은 물론 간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. 문제가 된 제품의 유통기한은 2026년 9월 28일까지인 제품입니다. 혹시 지금 댁에 이 제품을 보관하고 계시거나 드시고 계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셔야 합니다. 구입하신 영수증이 없더라도 해당 마트 고객센터를 통해 반품 및 환불 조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주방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 긴급식품 안전 뉴스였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소중한 사연을 계속 만나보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